자, 이어서 계속 고봉화상 선요를 계속 하겠습니다. 그래서 스님들의 60%는 박복해서 출가한 사람. 사회에서는 뭐 성격 까칠하고 망하고 폐가 망신해서 들어온 사람. 복이 바닥난 사람들이에요. 그리고 30%, 40%는 나머지 한 35%는 부귀영화 쫓아가느라고 정신없는 중들, 직업승려. 그러면 나머지 0.5% 겨우 제대로 이제 중심을 잡고 도를 닦아서 한 발 한 발 나가서 사람들의 지도자로서의 손색이 좀 줄어드는 경우, 그래서 그것도 0.5%야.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는 스승으로서 사표가 없다라고 봐야지. 그래서 유명한 스님들 밑에 가면 체계적으로 배울 수가 없어. 뜬금 잡는 소리야. 그래서 이제 색깔로 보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물론 일반 총무원장이나 무슨 부장, 국장들, 뭐 본사 주지 스님들, 이 스님들은 정치 스님이고 미안하지만은 부귀영화를 추구하는 스님의 길로 들어서 버렸어, 그 스님들은. 그래서 여러분이 봤을 때는 봉은사 주지, 조계사 주지, 나보고 이제 중들이 나보고 막 몰매를 때려도 할 수 없다. 그냥 정치하는 스님들이고 매간 매지고 안 할 수 없고, 자기 자리 지키기 위해서는 총무원장한테 가서 쌀쌀쌀 이래가지고 한 대 보주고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, 그런 세계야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봤을 때는 그런 큰절 주지하면은 오와 이럴지 모르지만 부처님의 기준으로 봐서는 그냥 쓰레기일 뿐이야. 직업승려란 말이요. 그 박복해서 거지 스님이 있는가 하면 그 돌 안 하고 그것만 하는 스님이 있단 말이요. 그러면 예외가 뭐냐 하면은 여러분 다 알 거야. 혜국 스님, 송담 스님, 이런 스님들은 그래도 한때 참선을 멋지게 하고 그나마 한 회상의 방장으로 앉아 계시단 말이요. 그래서 그 살아온 이력이 아름답고 그래도 지도를 해주고 계시니까 그나마 밥값을 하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봐야 돼요. 그러면 근데 그분들에게 이제 아쉬운 거 부탁하고 싶은 거는 내가 얘기했던 수행체계, 야, 밑에서 success plan이라고 해서 내가 아까 얘기했지. 기초부터 1단계 조상천도, 기도하는 법, 업장 소멸, 예? 단계별 자기 성공법, 보살의 인생, 그 다음에 출가, 이런 단계 프로그램들을 당신이 개발했느냐 하면 그것이 빠졌어. 그게 아쉽다, 이거죠. 근데 강원에 가면은 그 강원의 강사 스님이고 강주 스님이 있어요. 해인사 승가대에 내가 나왔댔잖아. 그때 날 가르쳐줬던 선생 스님들이 있을 거 아니요. 이 스님들은 학자 스님이야. 학자 스님이라는 거요. 그러니까 학자 스님은 그걸로 끝나버려. 학자로 끝날 게 아니라 도를 닦고 기도를 하고 수행을 하고 성공하고 성공철학 요걸 신도들에게 줄 수가 없어.
당신 공부만 하지.
경전 번역만 하지. 무비 스님이 그런 케이스야. 그러니까 그런 스님들은 학자 스님이라고 하는 것은 스님이라는 호칭이 붙이기에 좀 어지중간한 스님이야. 왜 그러냐고? 수행을 하지 않을 것 같으면 경전 봐서 뭐 할 건데? 이 경전은 전부 수행 프로그램을 말해놓고 있는 거지, 이거를 내가 눈으로만 보려고 이거를 책을 보는 것이 아니다. 경전을. 어떻게 여러분들은 요리하면서 요리책만 읽어보고 말 거요? 요리를 직접 해서 먹어야 되지. 정범 스님, 학자 스님이요. 학자일 뿐이야. 그러니까 아주 그 무비 스님하고 정범 스님을 비교해 보면은 무비 스님은 학자래도 예, 좀 달라.
아시.
그러나 정범 스님은 격이 선비야. 좀 격이 약간 좀 점잖하고 사표가 될 만한 폼이 이미 타고나기를 그래 타고나신 분이야.
너무
곱상하고 고귀하게. 그리고 말도 이쁘고 참 법문 쉽게 하시고. 근데 그분이 빠진 게 뭐냐? 수행이고 기도라는 것이. 그러니까 그냥 중생일 뿐이야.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선물은 무비스님은 책을 책으로 전달하고 정범스님은 경전을 우리 해석을 우리 알아듣기 좋게 하고 벌써 품격이 달라요.
거기다.
죄송한 얘기지만 난 정범스님을 더 쳐줘.
그래요. 맞아요.
그런데 전부 한쪽으로 치우쳐 있어요. 교수건 학자건 학자 스님이건 이론에 치우치고, 혜국스님, 송담 스님 이런 분들은 또 체험에 치우쳤고, 이게 두 개가 합작이 돼서 작품이 나와져야 이제 비로소 제대로 지도자의 길을 갈 수가 있어.
그렇죠. 부처님 두 개 다
그러면 고봉화상은 어떤 케이스냐? 고봉화상은 체험을 하고 이렇게 기술을 가지신 분이야. 가르치면은 도를 정확하게 지도해서 발췌해서 전수해 줄 수 있는 기술을 가진 어른이다. 그러면 진제 스님 no 기술,
기술은 없어요.
또 혜국 스님 no 기술, 송담 스님 no 기술, 고봉화상 기술, 참선의 기술까지 가지고 있어.
두 가지 다.
됐죠?
예.
이러면 이래 되면 이제 이건 자유자재가 되는 것이요.
스님하고
하나라도 똑바로 하려면은 그렇게 해야 돼.
됐어.
나는 짬뽕.
<laughs> 이제
요즘에 짬뽕 라면 인기 좋다며?
네.
내가 짬뽕이야.
안 먹어봐서 몰라요.
이론도 가지고 있고, 체험도 가지고 있고, 기도도 가지고 있고, 성공 철학도 가지고 있고, 거기다 그걸 합쳐가지고 프로그램도 만들어 놓고. 그런데 나는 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아. 왜냐하면 모든 걸 다 두루 체험해서 원래 만능이 좀 부족한 거예요, 원래. 그래서 나는 정식 참선 도전을 다시 하고자 하는 것이 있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화탕, 요탕, 금수, 도산을 자유자재 물들이지 않고 초월할 수 있다면 이거보다 더 좋은 것이 어디 있겠느냐. 그래서 이 자유자재한 본분을 살펴서 성공할지니라. 이게 내가 여러분들에게 주는 선물이다. 어쨌든 오늘 또 질문하면 이렇게 내가 자유자재 할 수 있었던 것도 다 과거에 체험하고 이론을 갖춘 덕분이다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. 오늘은 화두 주고받는 법, 첫째 뭐였지? 단도직입형 화두법.
단도직정, 예,
그 다음에 두 번째 격의도리형 화두 주고받는 법을 오늘은 내가 가르쳐 드렸습니다.
처음, 격의도리형.
그래서 이렇게 여러분이 자유자재 잘 배우게 된 것도 뭐 여러분의 복이지 않겠느냐.
복이죠. 우리 복이에요.
그래서 간화선 수행체계를 만들어 놓고 1단계, 2단계를 드디어 여러분들에게 좀 맛을 좀씩 보여주고 있어요. 그래서 3단계가 화두 참구의 기술. 드디어 이제 요걸 꺼낼 때가 다가오기 시작하네.
막대기는 조금 한 것 같은.
아마 다 했지. 다 했어. 그러나 이제 실전에서 연습을 여러분이 하면 싹싹 내 거 훔쳐가는 거고, 안 하면 나는 그냥 일어나 하고 나는 얼른 또 이렇게 싹 집어넣고, 나는 또 재산이 이제 안 잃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.
뺏어와야 되는 그렇지.
그래서 왔는데요.
뺏어오기는 뭐.
이미 스님이 다 보여줘서 뭐 왔어요.
차렷 열중쉬어. 자, 여러분들 수고했습니다. 자, 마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스님 젊은.